옥에 갇힌 두 사람이 있습니다. 정신이 드십니까? 장연우가 눈을 뜨자 황보유의가 그 모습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장연우는 끙끙대는 목소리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몸이 성한 데가 없네. 온 몸에 피멍이 들어 살짝만 움직여도 쓰라려. 죽지 않은 게 기적입니다. 폐하께서 말리지 않으셨다면 우리는 저 세상에서 눈을 떴을 겁니다. 지금 개똥밭 같은 이승에라도 숨쉬고 있는 걸 다행이라고 생각하십시오. 황보유의가 말하자 장연우가 한탄하듯 대꾸합니다. 그놈들 어제까진 조정에서 우리와 서로 얼굴을 맞대고 함께 국정을 논하던 사이 아니던가. 근데 우리에게 어떻게 이렇게 잔인하게 대할 수 있는가? 장연우가 목소리를 높이자 황보유의는 주위를 둘러보며 목소리를 낮추라고 말합니다. 말 조심하십시오. 여긴 전옥서이고 참봉들 중엔 무장 출신들이 있습니다. 그때 철컹하고 멀리서 쇠문 열리는 소리가 들렸고 간수들이 들어와 장연우와 황보유의를 끌고 밖으로 나갔습니다. 그들은 개경을 벗어나 몇십 리길을 걸었고 유배지에 도착했습니다. 다 쓰러져가는 초가집 한 채를 보자 장연우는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논밭이 가까우니 적어도 밥은 굶지 않겠구만. 참지정사는 귀양 가서 삼 년간 칡뿌리를 캐서 먹었다던데 그나마 다행일세. 황보유의는 걱정스런 얼굴로 말합니다. 우리 여기서 얼마나 머물게 될까요? 개경 상황에 따라 달렸겠지. 폐하께서 무장들의 난을 진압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두 사람의 입에선 한숨이 푹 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때 집 밖에서 이리 오너라라고 그들을 찾는 말소리가 들렸습니다. 누구지? 목소리가 낯이 익은데. 장연우가 문 쪽을 돌아보곤 깜짝 놀랐습니다. 문 앞에 서 있는 사람은 바로 탁사정이었기 때문입니다. 우간이 대부가 여긴 웬일이시오? 그동안 잘 지내셨소? 이제 우간이 대부가 아닌데 그렇게 부르지 마시오. 그대들도 나같이 처량한 신세가 됐다고 하길래 이리 찾아왔소. 내가 술과 고기를 좀 가져왔으니 오랜만에 회포나 풉시다. 탁사정이 현종의 분노를 사서 유배를 온 곳에 공교롭게도 장연우와 황보유의도 따라온 것이었습니다. 술잔이 몇 번 돈 뒤 탁사정이 물어봅니다. 개경 상황은 어떠한가? 장연우가 말합니다. 저희는 난이 시작되고 무장들에게 끌려가 매질을 당했습니다. 죽을 만큼 맞았는데 이렇게 죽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니 구체적인 상황은 잘 알지 못합니다. 그러자 탁사정이 말합니다. 이제 무장들의 시대가 되겠지. 폐하는 적을 너무 많이 만들었어.
호족개혁을 무리하게 앞세웠으니 이 지방의 호족들도 무장들의 편을 들고 수수방관하고 있지. 황제가 바뀌면 지방을 감찰하는 안무사들이 가장 위험할 거야. 장연우는 씁쓸함을 느껴 술을 한 잔 들이켰습니다. 현종 편에 서서 호족개혁에 앞장섰던 자신의 노력이 모두 물거품이 될 거라 생각하니 권력의 무상함을 실감했습니다. 탁사정이 말을 이었습니다. 만일 체질 그놈이 용상에 앉는다면 나나 자네들이나 모두 죽은 목숨일세. 체질 그놈한테 당해봐서 알지 않나? 자기한테 한번 찍힌 인간은 반드시 제거하는 자일세. 우리는 운이 좋으면 사약이고 운이 나쁘면 사지가 찍히겠지. 탁사정은 잠시 말을 멈췄다. 조용하게 다시 말을 잇습니다. 그래서 말인데 여기서 죽을 바에야 우리 이 땅을 떠나보지 않겠나? 장연우는 놀라서 반문합니다. 망명이라도 하자는 말씀이십니까? 탁사정은 방문을 열어 혹시 듣고 있는 사람이 있는지를 확인한 뒤 대답을 합니다. 그렇다네. 고려에 있으면 죽은 목숨일세. 그러니 이 땅을 뜰 생각이야. 어디로 가실 생각이십니까? 황보유의가 묻자 탁사정은 담담하게 자신의 생각을 밝힙니다. 거란으로 갈 걸세. 거란은 지난 고려 원정으로 수많은 관리들을 잃었네. 글을 읽을 줄 아는 자들이 거란 조정에 별로 없다더군. 그래서 지금 적군 아군을 가리지 않고 천하의 인재들을 모으고 있다고 하네. 난 비록 무장이지만 글도 읽고 쓸 줄 아니 거란 측에서 환영할 걸세. 거란주는 관대하여 투항한 자는 살려주고 기회를 준다고 하더군. 듣기론 인질로 잡혀간 중랑장 하공진도 그곳에서 벼슬도 하고 아내까지 얻었다고 하더군. 탁사정의 생각은 황보유의를 불쾌하게 만들었습니다. 저는 그런 야만스런 곳에는 한 발도 들이기 싫습니다. 황보유의가 단호하게 말하자 장연우도 말을 더듬으며 간신히 맞장구를 칩니다. 아무리 그래도 거란은 좀 그렇지 않습니까? 두 사람의 반응이 좋지 않자 탁사정은 떨떠름해하며 대답합니다. 자네들은 문관이라서 무장들의 서러움을 몰라. 내가 거란의 장수가 돼 군공을 세운다면 고려에서보다 훨씬 더 큰 대우를 받게 될 거야. 재물도 처첩도 훨씬 더 거느리겠지. 장연우와 황보유의는 어이가 없었습니다. 멀쩡한 성을 버리고 도주한 탁사정이 거란에서 군공을 세울 거라는 망언을 들으니 정신이 아득할 지경이었습니다. 탁사정은 두 사람을 바라보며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자네들은 거란이 싫다고 하니 그럼 송으로 망명해보게. 나와 같이 국경을 넘은 뒤 나는 거란으로 가면 되고 송으로 가는 경로는 내가 알려주지. 뜻밖의 제안에 장연우와 황보유의는 고민에 휩싸였습니다. 어차피 고려 땅에 머문다면 죽는 건 시간 문제였습니다.
일단 고려 땅을 떠나 몸을 피하고 있다가 체질 등의 무신들이 물러서거나 무너지게 되면 그때 다시 국내로 돌아온다면 목숨을 부지하고 미래를 장담할 수 있게 됩니다. 황보유의가 탁사정에게 물어봅니다. 망명길에 저희를 끌어들이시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러자 탁사정은 이렇게 말합니다. 혼자서 국경을 넘기 힘들어서 그렇네. 멀고 위험한 여정이니 혼자보단 무리를 이룰 때 성공 가능성이 높지. 자네들 나와 같이 할 생각이 있으면 저 산 너머 마을 오두막으로 날 찾아오게. 며칠을 고민한 뒤 장연우와 황보유의는 송으로 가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그 뜻을 전하자 탁사정은 말과 건초, 식량을 모았습니다. 보찜에는 활과 화살도 챙겼습니다. 세 사람이 떠나기로 약속한 날이 되고 관아의 감시가 약해지는 야음을 틈타 셋은 말을 몰고 북쪽으로 달렸습니다. 국경 근처에 당도하기까지 열흘이 걸렸습니다. 산기슭에 도착한 뒤 주변을 둘러보던 탁사정이 말합니다. 여긴 내가 부임했던 곳이라 누구보다 이곳 지리를 잘 알지. 대부분의 지역을 고려군과 거란군이 삼엄하게 지키고 있지만 이 산의 협곡은 좁고 은밀한 곳이라서 아는 사람이 드무네. 이 협곡을 지나면 강물이 얕은 곳이 있고 그곳을 헤엄쳐서 가면 거란의 영토일세. 자네들은 송으로 간다고 했으니 거기서부턴 내가 그려준 지도를 따라가면 되네. 송과 무역을 하는 동여진 놈들의 경로니까 도적떼만 조심한다면 안전할 걸세. 협곡은 좁았습니다. 동시에 말 두 마리가 간신히 지나갈 수준이었습니다. 셋이 말을 몰아가고 있는데 뒤에서 여러 개의 말발굽 소리가 들립니다. 뒤를 돌아보니 고려군이었습니다. 셋은 멈춰 섰습니다. 혹시나 순찰을 돌던 고려군에게 발각되는 경우 도망가지 않고 조정에서 파견한 관리인 척 속이자고 입을 맞춘 상태였습니다. 십여 명의 고려기병을 이끌고 온 사람은 흥화진사 정성이었습니다. 무슨 용무로 이곳에 오셨습니까? 이곳은 국경지역이라 함부로 오실 수가 없는 곳입니다. 라고 셋에게 물었습니다. 장연우는 쿵덕대는 가슴을 쓰다듬으면서 우리는 어사대의 어사들이여. 국경의 경계태세를 점검하던 참이었소. 라고 대답했습니다. 정성은 의아하여 물었습니다. 오늘 어사대에서 감찰을 나온다는 말을 전혀 듣지 못했습니다. 행영병 마사께 통지는 하신 겁니까? 장연우가 우물쭈물하며 어쩔 줄 몰라 하자 수상하게 여긴 정성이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국경지대라 밀정들이 있어 저희가 검문을 하는 것입니다.
마패를 보여주십시오. 그 말을 듣자 탁사정이 위엄 있는 목소리로 정성을 꾸짖었습니다. 자네는 대체 누구길래 감히 어사대 관원들에게 이리 무례하게 구는가? 우린 폐하의 밀명을 받고 이곳으로 온 터라 신분도 목적도 밝힐 수가 없네. 정성은 난감해하며 말합니다. 이곳에선 저희의 규율을 따라주셔야 합니다. 탁사정은 화를 내며 말합니다. 자네 때문에 우리가 폐하의 명을 어길 수는 없지 않는가? 일이 끝나면 행양병 마사도 우리가 이곳에 온 목적을 알게 될 걸세. 라고 정성을 몰아붙인 뒤 장연우와 황보유의에게 눈짓을 했습니다. 셋은 정성을 쳐다보지도 않고 천천히 말을 몰기 시작했습니다. 정성의 머리는 혼란스러웠습니다. 셋의 행동이 수상쩍었으나 밀정 같지는 않았습니다. 분명 어디선가 본 적이 있는 얼굴이었습니다. 아마도 황궁을 방문한 적이 있을 때 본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자신에게 무엄하다고 꾸짖던 관리는 특히 낯이 익었습니다. 멀어져가는 그들의 뒷모습을 한참 보던 정성은 말머리를 돌리려다 문득 몇 년 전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설마 서경성이. 정성의 기억을 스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고려 무장들의 공분을 샀던 그놈. 탁사정. 누군지 깨닫게 되자 정성은 바로 명령을 내렸습니다. 저놈들을 잡아야 한다. 고려군이 말을 몰아 달려오자 탁사정 일행도 말을 재촉하기 시작했습니다. 쫓고 쫓기는 추격전이 시작됐습니다. 훈련된 고려 기병의 말은 빨랐습니다. 두 무리 간의 간격이 서서히 좁아지기 시작했습니다. 당황한 장연우가 앞서가던 탁사정에게 말합니다. 이러다간 강에 도착도 하기 전에 우리 모두 잡힙니다. 그러자 탁사정이 활을 하나 던져주며 장연우에게 말합니다. 길이 좁으니 앞에 말만 맞추면 뒷말들이 따라오지 못할 것이요. 제가요? 장연우는 황보유의에게 활을 건네고 싶었지만 황보유의는 거절의 표정이었습니다. 장연우는 어쩔 수 없이 활에 화살을 매겨 고려군을 향해 쏘았습니다. 하지만 화살은 빈 하늘을 붕하고 가르고 말았습니다. 쫓는 자와 쫓기는 자의 간격이 더 좁아지자 탁사정이 직접 활에 화살을 매겼습니다. 탁사정의 화살은 뒤따라오던 말의 가슴을 꿰뚫었습니다. 문제는 죽은 말이 고려군의 말이 아니라 황보유의의 말이었습니다. 황보유의의 말이 고꾸라져 길을 막자 고려군의 추격 속도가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몇몇 날랜 기병은 황보유의를 타넘고 계속 탁사정과 장연우를 추격했습니다. 장연우는 당황했습니다. 탁사정이 이런 순간에 그런 행동을 할 줄 몰랐기 때문입니다. 탁사정이 다시 활을 매겨 이번엔 장연우 쪽을 향했습니다.
이번엔 내 차례인가? 장연우는 말을 멈춰 세우곤 급히 내렸습니다. 그러자 탁사정은 고개를 끄덕이더니 활을 풀고는 그대로 말을 달렸습니다. 장연우의 말까지 길을 막게 되자 고려군은 더 이상 탁사정을 추격할 수 없었습니다. 탁사정은 서경성에서 대도수 장군을 미끼로 활용해 도망갔던 것처럼 이번에는 장연우 황보유의로 고려군의 추격을 길막하고 자신은 도망치는 데 성공한 것입니다. 황보유의와 장연우는 고려군에게 체포가 되었습니다. 흥화진에서 하룻밤 옥살이를 한 뒤 정성이 두 사람을 찾아와서 명령을 전달합니다. 서경으로 압송하라는 명을 받았습니다. 두 사람은 이제 끝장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사지가 찢길 생각을 하니 목골이 송연했습니다. 하지만 서경에 도착하니 그들을 맞이한 건 용포를 입은 현종이었습니다. 경들 고생이 많으셨소. 현종은 이자림, 강감찬과 함께 서경에서 김훈과 최질의 난을 진압한 상황이었습니다. 유배간 관료들의 복직 명령을 내린 상황이었는데 장연우와 황보유의는 행방을 찾을 수 없다고 하여 걱정을 하던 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국경지역에서 체포됐다고 하여 서경으로 압송시킨 것입니다. 대체 판어사대사는 왜 국경지대를 간 거요? 현종이 묻자 장연우는 다음과 같이 대답합니다. 무장들에게 죽을 바에야 거란 놈들과 싸우다 죽는 게 낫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시어사와 함께 국경을 넘어 거란주의 목을 따려고 했습니다. 한편 고려군의 추격을 따돌린 탁사정은 국경을 넘어 거란 땅에 닿을 수 있었습니다. 거란군에게 귀순 의사를 밝히고 야율 융서를 만나게 해달라고 할 작정이었습니다. 거란의 국경수비대 병영을 찾아간 탁사정은 귀순 의사를 밝혔습니다. 이곳에 머물고 있던 소배압은 탁사정에 대한 보고를 받자 탁사정을 직접 불렀습니다. 전하, 저는 거란의 백성으로 폐하께 충성하고자 합니다. 그러니 저의 충심을 받아들여 주십시오. 잘 왔네. 마침 나도 자네 같은 사람이 필요했지. 소배압이 웃으며 그를 맞이해주자 탁사정은 안심이 됐습니다. 하지만 소배압의 의도는 달랐습니다. 폐하께서 명령하셨다. 고려에서 오는 놈들은 전부 목을 베라고. 이놈의 목을 당장 베어라. 소배압은 야율융서의 명을 어기고 김은부를 살려줘 야율융서의 심기를 불편하게 했습니다. 이후부터 고려로부터 오는 자를 한 명도 살려두지 않기로 맹세를 한 터였습니다. 그런 때에 마침 탁사정이 자신을 찾아오자 그대로 목을 벤 것입니다. 야율융서가 오면 탁사정의 목을 고려사신의 목이라고 말하면서 야율융서를 기쁘게 해줄 생각이었습니다. 결국 매국노 탁사정은 이국 땅에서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